죄의 삯은 뭐예요? 사망입니다. 죄를 지었으면 그에 합당한 심판을 받아야 하는 것이 성경의 이치예요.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이게 불변하는 법칙이에요. 누구도 이것을 피해갈 수 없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이모님이 아프셔가지고요, 어제 우리 김정자 권사님 집에 오셨는데요, 같이 신앙생활하던 그렇게 친했던 절친이 하루아침에 암으로 엊그저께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나 봉사를 열심히 하고 찬양도 잘하고 얼마나 착하고 정말 너무나도 법 없이 살 사람, 그런 사람이었는데 엊그저께 암으로 그냥 운명을 달리하셨다는 거예요. 물론 안타깝습니다. 근데 그분은 영원한 세계에 들어가셨으니까. 이 죄의 삯은요, 사망이에요. 죄로부터 온 대가가 바로 죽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질병을 통해서 다 죽게 돼 있어요. 그래서 병 안 걸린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어딘가 한 군데는 다 아프지 않습니까? 뭐 건강한 사람도 늙어서 죽잖아요. 결국에는. 늙는 것도 이게 질병이거든요. 왜 인간이 질병으로 죽음을 맞이해야 했을까요, 여러분? 바로 더러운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담과 하와가요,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했어요? 결국에는 선악과를 따 먹고 말았습니다. 불순종한 거예요. 불순종의 죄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요, 사망이 인류에게 오고 만 거예요. 안 죽는 사람이 없잖아요, 여러분. 누가 안 죽는 사람이, 지금까지 살아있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조선시대에 살던 사람, 지금까지 살아있는 사람이 있어요? 없잖아요. 여러분도 영원히 육체의 몸으로 살 수 없어요. 죽은 다음에 다 나중에 이제 부활해서 영원히 사는 거지. 그것도 예수를 믿어야지만. 그런데 이 문제를 단번에 해결한 사람이 있어요. 단번에. 누구십니까, 여러분? 누가 이 문제를 단번에 해결했어요? 이 사망의 문제를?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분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 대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고요. 예수를 믿는 자들은요, 이제 영원히 죽지 않고 주님과 함께 저 낙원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된 거예요. 원래 우리 창조할 때 불멸의 몸이었어요. 원래 죽지 않 영원히 살 수 있는 그런 몸이었는데 죄가 들어오면 말미암아 사망이 따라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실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이 문제를 해결할 분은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에 그분이 직접 내려오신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너무나도 희한한 일이 벌어져요. 무슨 일인지 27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 20장 살펴봤잖아요. 그렇게도 하나님이요, 돌이키라고 또 돌이키라고 기회를 주고 또 기회를 주었건만 어떻게 했어요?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엘리야를 통해서 심판의 경고를 듣고 어떻게 했다고요? 옷을 찢고 굵은 베 옷을 입고 거기다가 금식까지 하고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겸손하게 회개하며 매달렸다는 것입니다. 아합 왕이 이제 철이 든 거예요, 여러분? 철이 들었나요, 이제? 이 죽음의 그림자가 자기한테 몰려오니까 이제서야 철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요, 절대로 죽음의 그림자가 오기 전에는요, 철 안 듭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목사님? 저는 일찌감치 철이 들었습니다. 고생을 많이 해서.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입니다. 여러분, 진짜 죽음의 그림자가 와야지만 그때 가서 비로소 인간은 철이 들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요, 우리 모두 철없는 아이 아닙니까? 하나님은 아합의 겸비함을 보고 어떻게 해요? 마음을 돌이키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킨 거예요, 아합이. 이 악랄한 아합이. 여러분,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심판의 경고를 했을 때 그 니느웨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이 니느웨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니느웨가 어느 나라 도시예요? 앗수르라는 나라고요. 앗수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을 공략해서 이스라엘을 쑥대박수로 만든 그런 나라가 바로 앗수르 이방 나라입니다. 그런 이방 나라에도 어떻게 했어요? 기회를 주셨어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돌이키니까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께 돌아오니까 심판의 경고를 거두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세우신 이스라엘 나라의 왕이 회개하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그 심판의 경고를 계속해서 집행하시겠습니까? 돌이키신 거예요. 어떻게 돌이키셨습니까, 여러분? 아합 왕 시대에는 심판을 내리지 않고 그 아들의 시대에 내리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솔로몬이 우상숭배를 해가지고 죄를 지어가지고 심판을 받게 되는데요. 다윗의 겸비함 때문에, 이 다윗이 쌓아놓은 공적 때문에 어떻게 했어요? 솔로몬 시대에는 망하지 않고요. 그 솔로몬의 아들 시대에 결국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갈려져서요, 심판을 받게 되죠.
안타까운 것은 아합이 조금만 더 빨리 참회했다면, 조금만 더 빨리 하나님께로 돌이켰다면, 돌아왔다면, 하나님께로 리턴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열왕기서의 역사는 달라졌을 거예요. 이 성경 말씀이 달라졌을 거예요. 그런데도 늦었어요. 늦었어요. 물론 기간을 연장시켜줬지만 여러분 이미 늦었습니다. 버스 떠난 다음에 여러분 손 들어봤자 소용 없습니다. 여러분 운전자가 가다가 멈추는 것은요 불법이에요. 사고 납니다. 큰일 나요. 그래서 버스 운전자들은요 한번 출발하면요 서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사고 나거든요. 잘못하면 정거장 말고 딴 데서 서면 사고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버스 운전자들은 대부분 한번 출발하면요 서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말도 생긴 거예요. 버스 뭐 출발한 다음에 손 들어봤자 아무 소용없다고. 이미 늦은 거예요. 아합이 지금 돌이켰는데 이미 늦었어요. 죽음의 그림자가 이제 막 몰려오니까 그제서야 정신을 차린 거예요. 근데 때는 이미 늦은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죄에서 돌이켜라. 우상 숭배에서 돌이켜라. 악한 길에서 돌이켜라. 다시 내게로 돌아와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합과 이세벨처럼 반복해서 죄를 짓는다면 결국 하나님께서도요 우리를 용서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안타깝지만 결국 죄의 대가는요 반드시 치러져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죄의 대가를 치르고 있잖아요. 아담과 하와가 우리 믿음의 근원, 인간의 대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졌기 때문에 그 죄의 대가가 지금까지도 우리에게 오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무섭습니까? 이 죄라는 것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결국 아합은요, 이세벨과 아합은요, 그 가문은요 쑥대밭이 되고 맙니다. 이 심판의 경고를 하나님께서 다 실행을 하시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남은 인생 죄에서 떠나서 이 하나님 앞에 항상 겸비하심으로 이 복의 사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